안녕하세요. 로그맨 로그인. 오늘은 2월 6일, 2월 6일이고 금요일입니다. 어제 엄청 무서웠죠. 그 한국 시장에서 보면 개인이 8조, 뭐 제가 저번에 확인했을 때가 6조라 가지고 6조인 줄 알았는데 8조죠. 8조 4천 팔고 외국인과 기관이 6조 그리고 2조씩 이렇게 쭉쭉 팔았습니다. 팔면서 거의 역대급이죠. 역대급으로 코스피가 생긴 이래로 그 역대급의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외국인의 어떻게 보면 차익 실현이 좀 나오는 모습입니다. 제가 어제 좀 생각 정리해가지고 올린 건데, 코스피 역사상 최대 외국인 매도 기록의 날, 가장 중요한 변곡점을 맞이했다. 외국인이 아까 6조였죠. 6조. 6조 2천을 팔고 기관도 2조, 그리고 개인은 8조 넘게 순매수를 하면서 진짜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죠. 단일 거래일 기준 역대 최대 거래 대금으로 기록한 <laughs> 처음, 저도 이렇게 많은 돈을 거래대금이 터질 수 있나 싶은데, 근데 결국에는 고객 예탁금이 지금 111조죠. 111조. 이만한 자금이 있기 때문에 그 외국인이 팔아도 어떻게 보면 좀 버틸 수 있었다. <laughs> 그나마 외국인의 이탈 그리고 개인이 증명한 힘. 일반적으로 대규모 거래량을 동반한 외국인의 매도는 강력한 추세 하락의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보통 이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신뢰도가 높아지는데 어제가 바로 그런 날이었죠. 하지만 좀 주목해야 될 점은 그 예전에 보면 동학개미 운동이라고 해서 개인들의 매수가 엄청 셌죠. 그때보다 어떻게 보면 고객 예탁금이 더 많습니다. 70조 대비 지금은 111조죠. 111조에 달하는 대기자금이 있고, 이 우리 증시 대기자금이 얼마나 견고한지 좀 확인을 해주는 장세였습니다. 그래도 일단 무서운 거는 그 8조를 사고 그 반대편인 외국인과 기관이 합쳐서 8조를 팔았다는 거는 좀 진짜 좀 찝찝해요. 찝찝해. 8조. 그렇지만 오늘 보면 또 외인과 기관이 또 매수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 해피뱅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국 증시의 변동성, 중소형주와 고밸류의 선행적 붕괴. 지금 보면 뭐 어떻게 붕괴까지는 아니던데, 그 보통 빅테크라죠. 빅테크. 빅테크들은 뭐 그렇게까지는 많이 안 빠졌어요. 근데 AI나 AI주나 우주나 코인 이런 valuation이 PER라고 하죠. valuation 자체가 엄청나게 높은 것들은 진짜 많이 빠졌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빠지면서 그 하락을 좀 견인했는데, 하락의 질이 좋지 않다. 현재 미 증시는 시가총액 상위 빅테크들이 버티는 사이 IT 소프트웨어 그리고 가상자산, 우주 관련주가 상대적으로 많이 내려갔죠. 리스크에 민감한 기업들이 먼저 무너지고 있다. 이 무너지는 게 어디서 지지가 나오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 통상적으로 시장이 꺾일 때 덩치가 큰 대형주보다는 유동성이 민감한 중소형주와 고성장주들이 먼저 내려가죠. 보통 먼저 내려가는 거고, 그와 함께 비트코인이 박살이 나는데 그래도 또 반등을 해주고 있어요. XRP 같은 경우에는 6%대 상승, 코인이 5%대 상승. 지금 1억은 깼죠. 한국 돈으로 1억은 깨졌습니다. 1억은 깨졌고, 지금 한 7만 불이었나? 여기에 USDT 이걸로 하면 6만 불이네요. 그렇죠. 6만 불, 6만 6천 불. 6만 불이 깨졌습니다. 이것도 깨지고 지금 5%대 반등, 이더리움도 6%대. 차트를 찍어보면 주봉상 매물대 요쪽에 제일 많죠. 딱 봐도 여기가 제일 많고, 그 다음으로 많았던 데가 한 22,550 이 포인트였는데 여기는 바로 뚫어 내렸고, 이 부분 1930, 이 부분이 그래도 매물대가 좀 많죠. 딱 거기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네요. 반등, 이게 반등일지 뭐 올라갈지는 있어 봐야 알겠지만, XRP는 뭐 받쳐줄 만한 데가 없는데 이거 지금 아, 이 뒤쪽에 있구나. XRP도 이전에 있던 전전 고점이죠. 전전에 있던 고점들 부근에서 좀 받쳐주는 흐름이고, 비트코인은 아스트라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도 여기 보면 이전에 있던 요 매물벽쯤에서 좀 지지를 받아주네요. 여기도 보면 고점이 있죠. 고점 매물 쌓아주고 올리고 내려갔는데 딱 지지를 받아주네요. 지지받고 좀 이것도 같이 올라가야 될 건데, 아무래도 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선행적인 지표로 좀 활용들을 많이 하죠. 근데 아침에는 많이 빠졌던데 거세게 올라오는 흐름입니다. 코인 쪽은 급등 뒤에 급락. 아까 어디까지? 아, 여기죠. 여기까지 봤고, 3번 급등 뒤에 급락, 추세 이탈인가? 보통 증시가 이렇게 엄청 빨리 올라가면 그만큼의 급락도 크죠. 뭐 10%까지 막 빠질 때도 있고 5%는 뭐 기본이고, 그만큼 우리나라 증시가 좀 많이 올라온 것도 없지 않아 있죠. 진짜 없지 않아 있습니다.
급등에 따른 필연적인 단기 급락으로 일단은 판단은 하고 있어요. 지금 수급상으로도 좀 들어오는 게 보이고 그간 가파른 상승 장세가 불러온 조정이죠. 조정이라고 지금은 판단되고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집중된 외국인의 아까 6조였죠. 6조 원 이상이 되는 매도세가 오늘 어디까지 이어지냐, 이게 중요합니다. 단순한 차익 실현일지 아니면 더 큰 흐름의 이탈일지, 이거는 지금 보게 된다면 잠시만요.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좀 사고 있거든요. 어제랑 똑같이 계속 팔고 있진 않습니다. 팔고 있진 않고, 아, 외국인 제가 잘못 알았네요. 코스닥이 외국인과 기관 사고 개인은 좀 팔고 있고, 코스피는 좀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2조대를 팔고 있죠. 2조. 야, 2조. 1조 8천. 이거를 진짜 잘 받아주네요. 개인들도. 기관들은 조금 사고 있는데 뭐 그렇게 큰 변화는 아니죠. 그렇게 크게 볼 건 아닌데, 일단 외인들의 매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게 조금 찝찝하네요. 그러면 반도체 쪽에 지금 반등이 좀 나오고 있죠. 반등이 조금씩 나오고 있고, 연속성, 지금 연속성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로그맨 시각, 지금 종목보다는 수급입니다. 종목이 정말 뭐 <laughs> 좋아가지고 올라가는 것도 있겠지만 지금은 수급에 의해서 정해지는 장세고, 우리는 우리 기업들 AI 우주방산 로봇이라는 구조적 성장 스토리 속에서 역대급 매출과 valuation re-rating, 반도체도 같이 있죠. 동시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스토리가 같이 있는 거죠. 올라감과 동시에 스토리도 같이 있는, 지금처럼 수급이 이탈하면서 증시가 흔들리는 구간에 개별 종목의 이슈보다는 외국인의 수급 지속성 체크가 우선인 거죠. 역사상 최대 거래대금이 외국인에서 터진 만큼 그 어느 때보다 냉정하고 엄중하게 시장을 주시해야 한다. 오늘도 외인의 출회 규모를 끝까지 지켜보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은 좀 반등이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 쪽에서는 일단 지수 먼저 보면, 지수 코스피도 지금 시초가 대비 양봉을 전환을 했죠. 전환하고 21선을 지지하면서 올라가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전 고점이겠죠. 여기는 이전 고점을 좀 지지하면서 시초가 대비 다시 양봉으로 올리는 모습이고, 전기전자도 꽤 많이 올라갔네요. 보니까 21선 지지하면서 헬스케어도 2%대 하락, 지금 61선쯤이고, 일반 서비스 알테리가는 조금 더 많이 빠지고 있네요. 아직 121선에 지지를 받는 모습이고, 제약 쪽 코스닥 제약 제약 쪽도 21선을 지지받네요. IT 서비스는 2%대 하락하면서 121선까지 좀 내려온 모습이고, 2차전지 3% 하락, 480일 지지를 받았네요. 보통 다 이렇게 지지를 다 받고 있죠. 대부분의 지수들이 먼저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두산에너가 있는 데죠. 두산에너가 있는 데인데 이전에 있던 고점 부근을 지지해주는 모습입니다. 이 박스권 하단 쪽에도 지지를 받는 모습이고, 운송장비 부품 자동차랑 조선 방산이 있는 데인데 여기는 21선을 좀 깼네요. 일단 61선 또는 이전에 있는 고점까지는 안 갈 것 같고 61선이 올라오는 선에서 마무리가 되겠죠. 이것도 될 거라 보고 있고, 증권, 야, 증권 많이 올라갔네요. 금융, 보험, 보험은 안 보는 거고, 통신 쪽도 최근에 그 SK가 좋아가지고 좀 많이 올라갔다가 좀 내려가는 모습. 일단 투자자 일별 아까 봤지만 코스피는 외국인이 2조를 지금 팔고 있습니다. 지금 11시 기준으로 2조를 팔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기관이 다시 사들이고 있죠. 사들이고 있고, 코스피 뭐 결국 그냥 전기전자 파는 거죠. 전기전자를 외국인이 팔고, 그 다음으로는 운송장비 부품, 자동차랑 조선 방산, 금융 쪽. 뭐 전기전자 대비하면 그렇게 많이 파는 것도 아니죠. 기계장비. 외국인은 뭐 특별히, 기관 쪽은 특별히 볼 게 없고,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일반 서비스 리가랑 알테 뭐 이런 거 사나 보네요. 리가랑 알테 쪽 들어오는 것 같고, 화학 쪽, 2차전지, 제약, 전기전자, 뭐 로봇하고 반도체하고 2차전지 쪽으로 조금씩 들어오고 있네요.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로봇하고 그렇게 들어오네. 그리고 그 해외 쪽 잠깐 보고 넘어가면 우리나라가 좀 많이 올라간 것도 있는데 다른 쪽 보면 나스닥은 이 지금 121선을 깼어요. 깼는데 나머지 여긴 어떻게 보면 테크 주식들이죠. 그만큼 변동성이 좀 있는 곳이고, 다우 같은 경우도 지금 신고가를 뚫어내고 있진 않지만 이 부근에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지금 다 비슷한 모습일 거예요 아마. 나스닥 받고 아, 원달러도 지금 4,300원, <laughs> 이게 좀 천천히 올라갈 줄 알았는데 바로 다시 60일선까지 올려 보내는 모습입니다. 야, 이 원달러도 이 지금 강달러로 미국이 간다고 하니까 이것도 신경이 좀 쓰이긴 <laughs> 쓰이네요. 천천히 우상향을 해야 될 텐데, 일본 니케이도 보면 여기 신고가 위치에서 가고 있죠. 우리나라만 지금 좀 조정의 폭이 좀 깊습니다. 대만 같은 경우에도 21선 위에 있고, 유로 쪽도 그 신고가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죠. S&P 500. 여기는 61선 좀 깼네요. 상승 각도가 좀 완만하게 가고 있긴 하네요. 이게 반도체 지수, 여기도 21선을 깨면서 61선까지는 좀 보고 있는 중이고, 대부분이 조정을 좀 받고 있네요. 보니까 전 세계 지수도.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가 좀 심하게 받는 모습입니다. 일단 바이오 먼저 보면, 바이오 쪽은 셀트 매출이 좋으니까 아무래도 이번에 하락을 좀 방어를 해주는 모습이네요. 조만간에 또 올라갈 것 같네요. 여기는 셀트 같은 경우에는. 알테도 3%대 하락. 야, 480일까지 내려왔네. 결국엔 480일까지 내려오고 지지받는 모습이고, 리가켐은 5%대 하락하면서 이전에 있던 고점 부근에서 딱 지지를 받는 모습이고, 일단 중요한 것만 좀 볼게요. 에이비엘바이오도 박스권은 좀 지지를 받아야 될 텐데 여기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그 다음에 ST팜도 3%대 조정이죠. 이거는 조정이라 보고 있고, 펩트론은 7%대. 아, 이걸 이탈을 해버렸네. 일단 이탈을 했고 거래대금이 없죠. 아마 제가 찍고 넘어간 모든 것들이 거래대금이 많이 없을 겁니다. 없죠. 진짜 없죠. 보면 리가켐도 없죠. 내려가는데 없죠. 이런 거는 그냥 지수가 빠지니까 같이 내려가는 거예요. 같이. 알테오젠도 아마 비슷하겠죠. 거래대금이 내려가고 있고, ABL도 이때 거래대금이 좀 많이 발생하긴 했네요. 1월 30일 날에 조금 차트가 <laughs> 애매하게 됐네. 이건 ABL이 이렇게. 그리고 D&D도 7%대 하락. 거래대금이 없죠. 거래대금도 없고, 한미약품이 오늘 좋네요. 4%대. 이전에 있던 박스권을 뚫어내면서 오늘 조정임에도 4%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봇도 다 조정이고, 조정으로 봐야 될지. 레인보우, 이것도 좀 많이 올라간 게 <laughs> 좀 보이죠? 많이 급등했다가 이제 급락을 하고 있고, 거래대금은 그렇게 많진 않은데, 로보티즈 이것도 거래대금이 그렇게 많진 않죠. 내려감에도. 여기도 계속 올라갈 거라고는 판단은 하고 있는데, 현대차 거래대금은 뭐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에서 잠깐 삼성전자를 찍어보면, 야, 오늘 뭐야 이거? 마이너스 30%? 아, 누가 이때 팔았다는 말이네요. 누가 팔았을까요? 뭐 삼성전자도 지금 21선을 다시 복귀했죠. 복귀하면서 추세를 깨지 않는 모습입니다. 하이닉스도 비슷하네요. 21선을 지지받는 모습. SNS텍도 다시 양봉 전환을 했고, 이수 옆으로 횡보 중이고, 테크윙. 야, 근데 소부장이 진짜 강하네요. 오늘 전부 다 밑꼬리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고, ISC 한화비전 8%. 이야, 이건 오늘 사야 되는 건데, 근데 이거는 이거 뚫어 올리는 거는 더 올라가겠다는 의지가 강한 거죠. HPSP는 다 누가 사는 거지? 외국인, 한화비전, 외국인. 진짜 삼전하고 하이닉스에 그냥 싹 다 팔고 있죠, 외국인이. 이쪽으로 지금 집중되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좀 기회죠. 넥스트칩도 7% 상승하네. 이거를 좀 맞고 내려올지, 맞고 좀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이거 이렇게 빠지는데 올라가는 거면, 이 돌파하고 여기 뚫고 올라가면 올라갈 확률이 더 높은데, 저도 좀 고민이네요. 고민. 와, <laughs> 야, 스피어 26%. 야, 우주항공은 진짜 달나라로 가고 있네요. 차트가. 이거를 조정을 한 번 안 주고 이렇게 연초부터, 진짜 연초부터 달렸죠. 연말부터 준비 다 해놓고 연초부터 해가지고 연초 시작하니까 그냥 바로 달려 나가는, 오늘도 시초가 대비 계속 양봉으로 다 돌려 세웠네요. 컨택, 인텔리안테크, 이노스페이스.
그리고 전력 쪽은 제가 좀 팔았습니다. 팔고 요걸로 좀 다른 기회를 좀 모색하고자 요 LS일렉하고 재룡은 좀 팔고, 원래 이렇게 그 내려갈 때가 어떻게 보면 좀 기회의 구간이 많죠. 아무래도 기회의 구간이 많고, 오늘 올라가는 것들 보면 잠시만, 업종별 순위 종목 삼전 하이닉스는 당연히 제일 위에고, ETF 쪽 많이 사죠. ETF 쪽으로 코덱스 레버리지, 인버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 한화솔루션. 이것도 보고 있었는데 이게 한 방에 끝날 그런 재료가 아니었거든요. 그 태양광이 딱 부각이 되면서 이전에 있던 고점들, 고점들, 고점들을 지금 벗겨내려고 하는 모습이네요. 여기는 지지 쪽이 나온 거죠. 지지가 나온 구간이고, 이 라인 4만원대 라인을 돌파하면 여기도 새로운 가격을 형성할 거라고 보입니다. 딱 저항을 받고 있네요. 보니까 이 제일 많다 보니까 한 방에는 못 들어 올리는 모습입니다. 보니까 두산에너, 와, 두산에너 9%. 이것도 <laughs> 누가 던졌네, 시초가에. 여기도 마이너스 30대 있네요. 야. 그만큼 그 누군가는 정말 불안해서 던졌다라는 반증이겠죠. 아니면 누가 장난을 쳤나? 오늘 같은 날 올라가는 거 보면 좀 뭐 사야 될지 보이거든요. 일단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 KB금융 이건 제 투자 포인트가 아니라 가지고, 두산에너도 뭐 다 복귀했죠. 이 정도면 다 복귀했고, 자꾸 뭐 침침하게 안 보이지? 뭐야 이거. 야, 한국항공우주 <laughs> 여기도 다 복귀했네요. 보니까 포스코홀딩스도 요즘 잘 가고 있고, 한미약품 4% 조정일 확률이 높겠네요. 조정일 확률이 갈 것들은 가죠. 보니까 셀트리온도 가고, 한화비전은 9%대 더 올라가고 있고, LS일렉 4%대. 야, 그래도 밑꼬리 그리면서 좀 올라오네요. 밑꼬리 그리면서 올라오는 모습이고, 21선은 밑에 있고 11선은 지지받으면서 올라오는 모습이고, 이 밑에 것까지는 굳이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는 단기간 와, 많이 올라왔음에도 야, 옆으로 횡보를 굉장히 잘하네요. 이것도 여기 보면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이 들어오고 있죠. 결국엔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 레인보우도 7%였는데 차트가 아직 21선은 좀 기다려야겠네. 보니까 루미르도 10%, HPSP, 쎄트렉아이 다 올라오고, 바이오가 좀 안 좋네요. 오늘 시장에서는 바이오가 확실히 좀 안 좋은 모습입니다. 바이오 때가 언제가 될런지 지루함이 좀 길어지네요. 일단 오늘 보니까 코스피 쪽에는 팔고 있지만 코스닥 쪽에는 좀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이고 그 반도체 쪽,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 괜찮은 흐름을 가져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주요한 이평선들은 대부분 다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주요한 이평선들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좀 급락이 나온 거죠. 괜찮은 흐름이네요. 저도 오늘 얼마나 떨어질까 이거를 좀 걱정을 했는데 2조 3천. 근데 진짜 많은 돈인데 이게 이걸 다 받아주네. 다 개인이 110조. 지금 아마 한 100조쯤 됐겠죠. 이미 샀으니까 100조쯤 될 거라고 확인이 되고 예상이 되죠. 예상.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보합권으로 지금 싸움이 <laughs> 처절하게 이루어지네요. 다 올라왔네 진짜. 시초가에 쭉 내렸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결국엔 개인과 기관, 외국인의 싸움이 되겠죠. 이거는 삼성전자도 보면 아마 비슷하겠죠. 이것도 삼성전자는 뭐 내려간 것도 없네요. 이거 뺀다면 내려간 것도 없이 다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도 오늘 좀 장세가 궁금해서 제가 보는 김에 켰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렇게 걱정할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laughs> 오늘의 기록은 내일의 기회로 돌아옵니다. 로그맨 로그아웃 감사합니다.